자, 오늘은 고덕강일 대성 베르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고덕강일지구 마지막 물량이고요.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곳입니다. 민영주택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해당 지역 거주자한테 50% 우선 배정되고요. 서울 1년 이상 요건을 갖추셨으면 해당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수도권에 계신 분들한테 50% 비규제 지역으로 들어가고요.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무 기간이 꽤 오래 붙습니다. 5년 들어갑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았고 대규모 택지개발지구 공공택지입니다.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았고요. 분양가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비싸지긴 했지만 그래도 주변 시세 대비해서는 메리트 있는 분양가로 나왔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5월 23일이고요. 특공 접수는 6월 2일, 그리고 1순위는 6월 4일, 당첨자 발표일은 6월 12일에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리버센 SK뷰랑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곳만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리버센 SK뷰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거주하는 무주택자만 가능해요. 그 조건에 해당 안 되시는 분은 대성 베르힐 노려보시면 되겠죠. 자, 공급 위치를 보면 서울특별시 강동구 상일동 43번지에 들어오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입지 환경을 보면 저기 강일역에서 조금 밑에 쪽에 있습니다. 강일역 역세권은 아니고요. 고덕 강일 3지구에 들어오고 주변에 초등학교도 없습니다. 아마 여기 강솔초로 배정받을 텐데 거리가 꽤 멀죠. 바로 앞에 강솔초 광양 캠퍼스가 들어오긴 하는데 여기는 29년 3월 입주입니다. 아파트 입주가 27년 10월이기 때문에 입주하고 나서도 강솔초로 꽤 오랜 시간 동안 다녀야 돼요. 그래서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은 바로 입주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감이 있습니다. 전세 한 바퀴 정도는 돌리고 나서 들어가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작년에 입주한 단지가 있는데요. 이편한 세상 고덕 어반브릿지. 자, 여기는 84타입 분양가가 8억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경쟁률하고 커트라인이 엄청나게 높았고요. 불과 몇 년 만에 분양가가 10억 가까이로 형성이 됐습니다. 거의 2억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절대적인 분양가 자체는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주변 시세 대비해서 2, 3억 정도는 저렴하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나올 거예요. 21년 9월 달에 분양을 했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한 분양가가 7억 9천에서 8억 정도, 뭐 발코니 확장비 다 이렇게 더하면 8억 초반 정도 되겠죠. 이때 경쟁률이 뭐 500대 1, 뭐 엄청나게 높게 나왔고요. 가점 커트라인은 69점에서 70점 초반까지 이렇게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무순위 줍줍도 나왔었는데 그때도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어요. 그리고 바로 위쪽에는 근린공원도 위치해 있고 쭉 차 타고 나가면 한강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덕 강일지구에서 좋은 입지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고요. 나중에 초등학교가 개교되면 초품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상일 IC가 바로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가 강동구로 들어가지만 한 발자국만 더 나가게 되면 바로 미사신도시예요. 미사신도시랑 맞닿아 있는 강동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급 규모를 보게 되면 지하 2층부터 지상 10층, 15층, 가장 높은 최고층이 15층입니다. 13개 동이고요. 총 613세대. 입주 시기는 27년 10월로 예정되어 있고 84ABC 타입, 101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를 보면 골고루 배치된 것을 볼 수 있고요. 101 타입이 가장 많네요. 그 다음은 84A 타입. 가장 중요한 분양가를 보면 84A 타입이 10억이 조금 안 되고요. 그리고 B 타입이 9억 7,500, 84C 타입도 9억 8,200, 그리고 101 타입은 11억 2천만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계약하실 때 계약금 10%, 그리고 중도금 60% 전부 다 대출 가능하고 입주 시점에 잔금 30% 납부하시면 됩니다. 분양가가 정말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는 1,000만원 내외에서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까지 더해서 보면 84 타입 분양가 10억으로 잡을 수 있고요. 101 타입은 11억 5천만원. 계약하실 때 10% 필요하고 나머지는 다 대출이 되기 때문에 입주 시까지 필요 자금은 10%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금 시점에는 감정가에 따라서 대출 금액이 달라지겠지만 대략적으로 필요 금액이 84 타입이 한 1억 6천, 101 타입이 한 1억 7천, 여기다가 플러스 추가 필요 금액 1억 더하면 한 2억 5천에서 3억 정도 있으면 입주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세 주실 때는 전세 시세에 따라 다르겠지만 2억 5천 그리고 2억 정도, 요 정도 금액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성 베르힐에서 강일역까지의 직선 거리는 한 600m 되고요. 도보로는 9분이지만 이래저래 돌아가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위에 초등학교 부지가 보이고요. 몇 발자국 나가면 바로 미사신도시입니다. 미사신도시 84 타입 가격도 10억이 다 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고덕 리엔파크, 여기 같은 경우도 현재 84 타입이 저층 10억부터 비싼 건 13억까지도 불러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2011년식으로 연식은 꽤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이쪽에 강일 리버파크 9단지, 여기도 최근에 거래된 게 11억에 84 타입이 거래됐고요. 2009년식이라서 2027년 10월식인 여기랑은 연식 차이가 꽤 납니다. 연식하고 입지를 고려해 봤을 때 여기 적정 시세는 84 타입이 12억에서 13억 정도라고 보여지고요. 분양가가 10억 정도 되니까 2억에서 3억 정도는 메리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투자로만 접근하기는 어렵고요. 거주 의무 기간이 5년이 있기 때문에 실거주도 생각하시면서 청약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 한번 볼게요. 전세 가격 84 타입을 보게 되면 미사신도시 쪽은 6억에서 7억 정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상일동역 쪽으로 가게 되면 전세가 한 8억 정도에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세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분양 예정인 단지들을 보면 주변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가야지 나중에 하남 교산 신도시에서 분양이 좀 나올 것 같고요. 고덕 강일지구에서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84 타입은 가점제 70%, 추첨제 30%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8호 초과하는 물량은 추첨제 100%가 아니라 가점제 80%, 추첨제 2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여기는 수도권 공공주택지구여가지고 요렇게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래서 추첨제 물량을 보면 101 타입 물량이 가장 많고요. 아무래도 특별공급 물량이 적기 때문에 일반 공급 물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무주택자분들한테 배정되는 게 24개, 1주택자랑 무주택자분들한테 같이 배정되는 게 8개. 이 물량도 참고하셔서 청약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를 보면요. 대부분 다 남서향, 남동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덕 강일지구 보면 뭐 일반적인 단지 배치도가 아니긴 해요. 조금 다르게 나와 있긴 합니다. 자, 층은 최고층이 15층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평면 한번 보겠습니다. 84A 타입 173세대고요. 포베이 판상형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맞통풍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도 어느 정도 있고 드레스룸이 엄청 넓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84B 타입 two bay 타워형으로 나와 있고요. 드레스룸이 타워형 치고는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2, 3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 84C 타입 130세대 모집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되는 구조고요. 디귿자 주방으로 잘 나와 있네요. A타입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아무래도 B타입이 가장 인기가 적겠네요. 그리고 101 타입 184세대 모집하고요. 포베이 판상형에 드레스룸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101 타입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평면으로 나왔어요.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아무래도 84B 타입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주변 시세 대비해서 엄청나게 저렴하게 나오는 청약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요 정도만 저렴하게 나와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청약 단지입니다. 얼마 전에 동탄 신도시에서 나왔던 청약도 경쟁률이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이러한 청약 분위기를 보면서 청약을 넣을지 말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